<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히브리서 4장 14절부터 5장 10절까지입니다. 14절 한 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히브리서 4장의 시작은 안식을 주제로 예수님의 위대함을 드러내었습니다. 안식의 근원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온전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으로 드러냅니다. 성경은 아브라함 시대 이후로부터 백성을 대표하는 네 가지 직책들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직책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대언자, 선지자입니다. 두 번째, 제사를 집도하는 제사장이 있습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는 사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는 왕이 있습니다. 이 모든 직책들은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결국 온전한 선지자, 제사장, 온전한 사사, 온전한 왕은 바로 예수님 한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가지 직책 중에 가장 예수님을 대표하는 직책은 바로 제사장입니다. 왜냐하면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중재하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성막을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라고 본다면 신약으로 넘어와 예수님으로 시작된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직책이 바로 예수님을 가장 대표하는 직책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직책도 예수님을 온전히 대표하지는 못합니다. 제사장들을 대표하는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온전히 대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멜기세덱이라는 제사장을 등장시키며 예수님을 대제사장을 뛰어넘는 왕권을 가진 대제사장 되심을 드러냅니다. 구약 시대 때의 대제사장들은 말씀을 가르치고 제사를 집도는 했지만 왕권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왕권과 대제사장의 권한을 가진 온전한 한 분 되심을 드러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온전한 대제사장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지만 역사 속에 어떠한 대제사장들도 어떠한 훌륭한 목사님들도 선교사님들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큰 대제사장됨을 선포합니다. 두 번째, 인간 대제사장 아론과 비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의 대제사장 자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4장 14절서부터 16절까지 예수님을 큰 대제사장됨을 선포합니다. 14절의 시작이 또다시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하며 계속해서 예수님의 우월성을 연결해가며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이 그냥 대제사장이 아니라 큰 대제사장이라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아야 한다, 신뢰해야 한다, 믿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선 두 가지 이유로 예수님을 큰 대제사장됨을 선포합니다. 첫 번째는 15절에 연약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죄가 없는 분이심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과 동일하게 피곤하시고 배고프시고 육체적인 고통을 동일하게 지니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분은 끝까지 죄를 짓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가 있는 인간 대제사장들과 다른 큰 대제사장 되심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 예수님께 담대히 나아갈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예수님의 큰 대제사장 되심을 두 가지 이유로 설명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큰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은혜가 넘치시는 분이십니다. 결국 예수님을 떠나려고 하는 자들에게 다시 돌아와야 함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인간 대제사장인 아론과 비교합니다. 5장 1절서부터 4절입니다. 하나님은 아론의 지파에서만 제사장이 될 수 있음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1절에 아론은 사람을 대표하기 위해 선택된 자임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2절과 3절에 보시면 아론 또한 죄가 있는 자로서 본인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속죄 제사를 드려야 하는 인간 제사장이 됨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다시 4절에 아론이 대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자격이 아닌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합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었을 때에 아론은 밑에서 우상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그를 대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구약에 보시면 하나님의 부르심 없이, 선택이 없이 제사의 자리에 나가려고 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세의 누나 미디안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고라의 자손들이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사울 왕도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는 제사를 스스로 집도하다가 결국 하나님은 사울 왕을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왕권을 다윗에게 넘기셨습니다. 그리고 남유다 웃시야 왕도 하나님께 스스로 분향하러 하다가 결국 나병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결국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가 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인간 대제사장 아론은 죄가 있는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즉 은혜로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한 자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과 비교하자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고 아론은 죄가 있는 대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예수님의 대제사장 자격을 설명합니다. 5장 5절서부터 10절까지입니다. 5절의 시작이 또 이와 같이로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가 됨을 첫 번째 자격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전절에서 아론이 부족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더라면 예수님은 부족한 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죄가 없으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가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드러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큰 대제사장으로 부르신 사건은 두 군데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마가복음 9장에 예수님은 산에서 제자들 앞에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음성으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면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는 장면입니다. 예수님 당시 대제사장은 가야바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의 침례 사건을 통해 온전한 큰 대제사장으로 예수님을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침례를 사역의 시작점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 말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역할을 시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전 안이 아닌 밖에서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심으로 실제적인 대제사장의 역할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시면 히브리서 저자는 시편 2편을 인용하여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라고 고백하며 예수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큰 대제사장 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격으로는 6절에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다라고 설명합니다. 반차다라는 단어는 멜기세덱의 반열이다, 계열이다, 후손이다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선 대제사장이 되기 위해서는 아론의 후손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론의 후손이 아닙니다. 아론은 레위 지파이지만 예수님은 유다 지파로서 아론의 후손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대제사장이 될 수 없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계열이다라고 말합니다. 멜기세덱의 등장은 모세보다 훨씬 전 창세기 14장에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고 제물을 바쳤던 인물이었습니다. 멜기세덱에 관련해서는 히브리서 7장에서 자세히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미리 이 4장에서 멜기세덱을 일단 시작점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신비로운 인물입니다. 다윗이 쓴 시편 110편에서도 멜기세덱에 속한 영원한 제사장이 됨을 다윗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 당시 이스라엘에 살고 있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계열이 됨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멜기세덱이 예수님의 그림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7절에 보시게 되면 중재자로서 참 대제사장으로서 백성을 위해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시고 소원을 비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절과 9절에서는 온전한 인간의 몸으로 고난을 받으셨지만 끝까지 순종하심으로 온전한 대제사장이 되셨고 동시에 구원의 근원자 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10절에 다시 한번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으로 선택을 받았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예수님이 큰 대제사장이 됨을 두 가지 자격을 통해 설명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직접 선택한 자가 됨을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멜기세덱의 계열이 됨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온전한 대제사장 되심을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는 예수님을 떠나려고 하는 구약을 잘 아는 히브리인들에게 쓰여진 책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입장에서 예수님이 큰 대제사장이다, 아론보다 월등한 자다, 죄가 없으신 분이시다, 멜기세덱의 계열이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은 태초부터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셨고 대제사장 이상으로 믿음의 아버지인 아브라함보다, 율법의 아버지인 모세보다, 이스라엘의 왕 다윗보다 더 우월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떠나려고 하는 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다시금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시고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기를 원하시는 것을 느껴집니다. 하나님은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들이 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어떤 상황 속에서도 문제가 많은 우리들을 받아주시는 예수님을 끝까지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